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일요일 아침 자기암시 긍정확언 사백이십 일째입니다. 생생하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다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특정 주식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를 찾겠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쏟지 마세요. 그보다 주가를 면밀히 관찰하세요. 일, 일중 반전에 유의하세요. 당일 고가가 전일 고가에 비해 높고 거래량이 전일보다 많은데도 종가가 전일보다 낮다면 긴장하세요. 급락으로 주가가 심하게 빠진 주식의 움직임을 특히 면밀히 관찰하세요. 주가가 즉시 반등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더 빠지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주식에는 뭔가 본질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 약점은 나중에 밝혀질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미래를 사고 팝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제 생각입니다. 주가를 면밀히 관찰하고 지금 뉴스에 사지 않습니다. 매월 사십만 원 이상 주식저축한 금액으로 추세를 매매하면서 경험을 쌓습니다. 그리고 마음 공부합니다. 오늘도 훌륭한 멘토를 찾아 배우고 장주하고 독서와 글쓰기 이십 분 명상을 꾸준히 합니다. 나는 날마다 팜 시스템 투자법으로 투자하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이내 십억 원 이상의 투자자가 됐습니다. 동네부자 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경제적 자유와 의지대로 사는 삶을 응원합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